Theater of Dream.
우리는 모두 예술가이며 예술적 표현의 권리가 있다.
우리는 연극 안의 모든 새로운 활동에 용기 있게 도전한다.
우리는 지역, 성별, 나이, 장애, 빈부의 격차가 없이 서로 존중하며 연극 활동을 참여한다.
우리는 모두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연극 공동체 안에서 서로에게 배우고 성장한다.
우리는 연극을 통해 자신과 세상을 새롭게 볼 수 있는 예술 경험을 한다.
우리는 예술을 통해 나와 주변의 경계를 넘어 세상을 향해 함께 나아간다.
꿈의 극단을 하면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또 저희들의 이야기로 무대에 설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꼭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을 통해 알게 됐고요. 친구들과 새로운 추억을 쌓고 싶어서 참여해봤어요.
다른 지역에 나이도 성별도 직업도 다른 6개 팀이 모여서 대극장에서 공연을 올린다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용기를 좀 내서 이 꿈의 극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먼저는 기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어렸을 때 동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마음이었고 속에서 피어나는 기쁨이 솟아났어요.
연극을 통해서 제 안에 있던 저를 만났습니다. 눈물을 되게 많이 흘렸었거든요. 나를 표현하는 행위를 통해서 말하지 않아도 그냥 다 표출이 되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나 잘하는 것만 열심히 하는 성향이 있었는데 그래도 연극은 단체로 하는 거다 보니까 열심히 하지 않던 것도 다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요리사가 꿈이었는데 배우로 바뀌었었어요. 드라마에 나오거나 영화에 나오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꿈의 극단에서 생송을 이렇게 많이 배우게 되니까 내가 남의 인생을 살아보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꿈? 미래의 꿈이 달라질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아서.
연극은요, 내 안에 있는 나를 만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춤? <laughs>
기쁨에 기쁨을 더하는 달콤한 기쁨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연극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배우들끼리 소통하고 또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 소통하는 소통의 장이라고 생각합니다.